안녕하세요, 리치뚱띠TV입니다. 오늘은 타워 밖으로 스카이다이빙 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 <laughs> 뛰어내릴 때 소리가 너무 웃긴데 뭐야? 우와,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간다고? 오! 낙하산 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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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이 얻었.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너무 높은데 저거 뭐야? 어? 한 층. 계속 층 높여. 뭐. 랜덤 박스! 랜덤 박스! 오! 예! 예! 와. 돈 많이 받았다. 계속 층 올려. 올려, 올려. 저거 900층이야? 900층이 말이 돼, 저게? 말이 안 되는데, 저게? 한 층 한 층씩 쌓아가지고 900층 언제 가? 다시 점프! 아! 얘 뛰어내리는데 안 무서워? 어, 낙하산 폈어. 77.6. 오! 예, 77층. 77. 77은 49. 99단이 왜 나와, 근데? 바로 간다. 가자, 태양을 향해서. 간다. 가자. 언제 내려가, 이거? 언제 내려가? 아, 태양 줬어. 야, 다리 왜 이래? 야, 다리 왜 이래? 다리가 왜 이러지, 이거? 야, 다리 이거 망치야, 이거 뭐야, 이거? 에이, 이래가지고 속도를, 야, 갑자기 왜 이렇게 인사를 해? 인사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갑자기? 달 춤췄다가 인사했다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다시 누웠다. 난 다시 엎드렸다. 뭐였지, 방금? 구름, 구름. 뭐야? 갑자기 없었어, 구름이. 오!
야, 잠깐만. 저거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돌아오는데? 뭐지? 안 돼! 83만 3천? 와, 돈 많이 주네. 이 2등 가보자. 2등. 이 2등 맞아? 2등 맞아? 어, 맞는 거 같네. 가자! 아! 얼마, 얼마, 얼마? 돈 많이 줘. 11만 2천! 예. 내 집 가보자. 어? 아, 탑 나가기 이걸로 해야 하는구나. 자, 이거는 1분? 1분? 1분이 뭐지? 아, 1M인가 보다. 100만. 그래. 가자. 근데 그 제트팩이 막혔지? 예! 신기록. 아. 으아! 가자. 와, 이거 로켓 5개인데? 로켓 5개. 이거 얼마 차이지? 1cm 차인가? 1cm는 아니다. 다시 가보자.
Nope.
어? 간 곳은 다시 또 못 가네? 아닌가? 아닐 것 같은데. 와, 친구 초대하면 1.5인까지 얹는다.
와.
내려간다. 78층. 다시. 아! 간다. 멀리서 보니까 나 진짜 바퀴벌레처럼 작아 보인다. 어? 어? 딱 타이밍 좋게. 간다, 간다. 가자. 좋게 가자. 예! 76만! 이거 사. 사. 뭐야? 뭐야, 다음은? 되게 멋있는데, 다음은? 뭐야? 다음 왜 이렇게 멋있어? 제트팩이. 100층 높여. 79층. 예!
낙산! 폈다. 아, 잠깐만. 한층 차이가 저렇게 많이 나? 한층 차이가 저렇게 많이 나? 근데? 한층 차이가 저렇게 많이 나? 와, 제트팩 성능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진짜? 자, 3등. 3등한테 가보자. 와, 여기도 진짜 높다. 와. 가자! 야호! 깬다! 과연 몇 가지 갈 수 있을 것인가? 거리가 얼마지? 거리는 안 나오네. 78.3초? 저게 그건가 보다. 아닌가? 속도인가? 아, 몰라. 예! 80층! 점프! 아! 롯데타워 중간에서 뛰어내리는 수준이야. 야, 얼굴 안 보여. 됐다. 야, 이래도 안 다쳐? 발목 안 다쳐, 근데? 안 다치겠지? 0.1m이 올랐네, 벌써. 자, 배로 가겠습니다.
Bruh.
브레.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낀다는 것인데요. 으아! 이곳에서는 점프하고 0.1초 그때가 제일 무섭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와, 진짜 빠르다. 근데 뭐야? 몇 센치 차이야? 1m 차인가? 1층 됐다. 좋아. 어? 어. 유! 유후! 간다! 왜 이렇게 구름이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하는 거지? 뭐야 저거? 앞에 저거 뭐지? 뭐가 비행기가 지나갔는데? 1등한테 다시 가자! 점프! 으아!
간다! 가자! 와, 1인칭 시점 이래? 간다! 간다! 야, 다리가 또 이러네? 다리가 또 이래! 아, 다리가 야, 잠깐만, 이거 선이 좀 이상한데? 선이 좀 이상해, 이게. 선이 좀 이상해. 다시 인사한다. 다시 인사한다. 곱다고 인사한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선이 또 이상하잖아, 이거. <laughs> 선이 또 이상하잖아. 아, 됐다. 선 됐다. 진짜 구름이 있다가 없다, 있다가 없다 하네? 자, 이제 착륙, 곧 착륙. 우리 비행기 곧 착륙한다. 간다! 진짜 아플 것 같은데, 발목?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보고 싶은 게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